오늘은 2019년 7월 20일 베란다 포도 수확 후의 모습입니다. 오이 하나 심었습니다. 수확을 하고 나니까 이파리가 엄청 크고 있습니다. 모든 영양분을 이파리로 보내나 봅니다. 내년에는 제일 윗단, 여기는 캠벨 현재 포도로 남겨놓고 가운데는 청포도, 제일 하단은 거봉포도로 접을 붙여서 키워볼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나무 껍질로 풍란 키우고 있습니다. 같이. 지렁이 먹이로 양배추도 올려놨습니다. 내일 아침 되면 싹 먹고 갑니다. 지렁이들이. 진짜 풍성하게 이파리가 커집니다. 이파리가 완전히 제 얼굴만 합니다. 일반 노지에 있는 거하고 동일합니다. 열매를 따고 나니까 이렇게 번창하는 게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커집니다. 대단합니다. 와.